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참 많지만 오늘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다. 첫째는 무엇이냐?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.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계신다. 내 직장에도 하나님 계시고 내 가정생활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조심하게 됩니다. 말 조심, 행동 조심, 몸가짐 조심, 모든 걸 조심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주와 함께 길 가는 거 즐거운 일 아닌가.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두 번째로 순종하면서 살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. 순종을 기뻐하시는 하나님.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고 제일 기뻐하시는 게 뭐냐? 순종입니다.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합니다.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. 순종하고 하나님 목소리 청종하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더 좋아하신다는 거예요. 뺏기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면 난 다 빼앗겨도 좋습니다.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이라는 거죠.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그 정도까지 요구하지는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모든 명령과 하나님의 법을 고분고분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함께 해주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세 번째로는 선을 행하고 나누어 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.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면 기쁘게 여기신다 그랬어요. 기쁘게 여기시면 함께 해주시는 거죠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선을 행하고 살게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선한 일을 본받아야 됩니다. 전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저와 여러분이 다 그렇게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 실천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많은 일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겠지만 오늘 딱 세 가지만이라도 기억하십시오. 믿음을 실천하는 일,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일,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는 일, 이 세 가지만 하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. 그래서 함께 해주셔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큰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